옛날 삼국의 땅에는 불교가 서서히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신라에는 이름난 스님들이 많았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인 선율 스님은 학문과 수행에 남다른 열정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경전을 탐독하며 부처의 가르침을 깊이 새겼고 많은 이들에게 법문을 전해 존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늘 하나의 큰 소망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품반야경을 온전히 공부하고 완성하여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경전을 외우고 필사하며 부족한 부분은 다른 나라의 학승들에게까지 묻고자 할 만큼 정성을 쏟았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수명은 한정되어 있지요. 선율 스님이 평생을 바쳐 경전을 탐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뜻을 다 이루기 전에 병이 들어 몸이 점점 약해졌습니다. 제자들과 신도들은 애타는 마음으로 그의 곁을 지켰지만 그는 끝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모두가 눈물을 흘리며 그의 죽음을 애도했으나 정작 선율 스님의 마음속에는 깊은 회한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직 내가 해야 할 일이 끝나지 않았다. 중생을 위한 법을 온전히 펼치지 못했는데 이렇게 끝나야 한단 말인가? 그때부터 그의 영혼은 저승으로 향하게 됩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선율 스님은 저승길에서 염라대왕 앞에 불려가게 되었습니다. 다른 이들이 업보에 따라 심판을 받을 때 선율은 자신이 쌓은 선행과 공덕으로 큰 벌을 받지 않아도 될 몸이었지만 그는 염라대왕 앞에서 간절히 고했습니다. 대왕이시여, 제 수명이 다한 줄은 알지만 저는 아직 이루지 못한 소망이 있습니다. 대품반야경을 끝내 배우고 전하지 못했습니다. 저를 다시 인간 세상으로 돌려보내 주신다면 그 일을 완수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불법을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청원은 저승에서도 보기 드문 간절한 외침이었고 염라대왕조차 그의 진심을 무겁게 받아들였습니다. 결국 선율은 다시 인간 세상으로 돌아갈 기회를 얻어 환생하게 되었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미완의 소망이 새로운 삶을 열어준다는 불교적 진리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선율 스님이 눈을 감은 순간 그의 영혼은 차가운 바람을 가르며 저승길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전해오는 설화 속 저승은 어둡고 음울했지만 동시에 엄숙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길가에는 이미 세상을 떠난 수많은 혼령들이 각자의 업보에 따라 떨며 줄을 서 있었고 멀리서는 무쇠 같은 쇠사슬 소리와 함께 저승차사의 발자국이 울려 퍼졌습니다. 선율은 두려움보다는 회한이 앞섰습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평생을 수행했지만 중생들에게 진리의 등불을 끝내 다 전하지 못하였구나. 이대로 끝난다면 부처님 앞에 부끄럽고 제자들에게도 미안하다. 드디어 염라대왕이 앉아있는 거대한 재판장에 다다르자 주인은 숨소리조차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염라대왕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선율을 내려다보며 물었습니다. 너는 생전에 어떤 삶을 살았느냐? 선행을 쌓았는가? 악업을 쌓았는가? 다른 혼령들은 떨며 벌을 받을까 두려워했지만 선율은 차분히 답했습니다. 저는 평생을 부처님의 법을 익히고 전하려 애썼습니다. 다만 아직 끝내지 못한 큰 소망이 있습니다. 대품반야경을 완전히 공부하고 중생에게 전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회한입니다. 이 말을 들은 염라대왕은 처음에는 미소를 짓지 않았습니다. 저승의 법도는 엄격하여 누구에게나 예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율의 간절한 눈빛과 흔들림 없는 자세를 본 염라대왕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말한 그 소망은 단순한 개인의 욕심이 아니다. 그것은 중생을 위하는 길이니 너의 청을 가볍게 여길 수 없도다. 대왕은 깊은 울림의 목소리로 이어 말했습니다. 너의 선행과 진심을 감안하여 이번 한 번만 내게 다시 인간 세상으로 돌아갈 기회를 주겠다. 그러나 기억하라. 그 기회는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내가 맹세한 소망을 완수하기 위한 것이다. 그 순간 선율의 영혼은 강한 빛 속으로 빨려 들어가듯 사라졌습니다. 마치 새로운 문이 열리듯 저승의 풍경은 흩어지고 다시금 세상의 숨결이 그의 영혼을 감쌌습니다. 이 장면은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삶에서 끝내 이루지 못한 소망이 있더라도 그것이 타인을 위한 진실한 마음이라면 다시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삼국 유사의 선율환생 이야기가 오랜 세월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이유도 바로 이 감동적인 환생의 순간 때문입니다. 찬란한 빛 속에서 깨어난 선율 스님은 놀라운 체험을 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분명 숨을 거두고 저승길을 걸었는데 다시금 따뜻한 기운이 온몸에 감돌며 숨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곁에서 그의 임종을 지키던 제자들과 신도들은 깜짝 놀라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미 싸늘하게 식어가던 스승이 천천히 몸을 일으키자 모두가 기적이라며 엎드려 절을 올렸습니다. 선율은 그 순간 방금 전 저승에서 겪었던 일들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고 한참을 호흡을 가다듬은 후 제자들에게 차분히 말했습니다. 나는 염라대왕 앞에 다녀왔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기에 이승으로 돌아왔다.
이 소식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다는 소문에 놀라 달려왔고 다른 사찰의 스님들까지 찾아와 경이로운 눈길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선율은 과장되거나 신비한 기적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받은 두 번째 기회를 무거운 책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목숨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오직 중생을 위한 것이라며 다시 수행에 전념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는 이전보다 더 절실히 경전을 익혔습니다. 대품반야경에 미진했던 부분을 완벽하게 채우기 위해 불철주야 경전을 필사하고 제자들과 함께 토론하며 내용을 가르쳤습니다. 그의 눈빛과 말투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확신과 자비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스승의 변화에 감동했고 많은 이들이 그를 따라 불법을 배우고 삶의 방향을 새롭게 찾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율 스님은 자신이 저승에서 다짐했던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 기회는 개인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다 라는 염라대왕의 경고가 늘 귓가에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음식과 의복, 명예를 탐하지 않았고 오직 깨달음과 전법을 위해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점차 그를 단순한 스님이 아니라 죽음을 넘어 새로운 삶을 부여받은 존재로 존경하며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환생 후에 선율은 예전보다 더욱 큰 빛을 발하며 세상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죽음을 넘어 다시 얻은 생명은 그에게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소명을 이루는 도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의 삶은 곧 실패와 좌절, 심지어 죽음조차 끝이 될 수 없고 진심 어린 뜻이 있다면 반드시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는 불교적 가르침을 온전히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환생 이후에 선율 스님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무게감을 지닌 가르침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승에서 직접 겪은 경험을 숨기지 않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제자들과 신도들은 그 말을 들으며 마치 다른 세계의 문을 엿본 듯한 경이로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선율은 늘 강조했습니다. 사람의 삶은 한 번의 실패나 좌절로 끝나지 않는다. 진실한 뜻이 있다면 죽음조차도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 그의 법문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두려움과 회한을 어루만졌고 희망의 불씨를 지펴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은 이들은 자연스럽게 삶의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가족을 위해 노력하다가 좌절한 자신의 삶에 다시금 용기를 얻었고 또 다른 이는 오래된 원한을 풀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힘을 얻었습니다. 선율 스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불교의 경전 지식이 아니라 삶을 다시 일으키는 실질적 지혜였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학문적 이해뿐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불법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의 말을 따라 작은 선행을 실천하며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선율의 명성은 멀리까지 퍼져나갔습니다. 먼 고을에서조차 병을 앓거나 절망에 빠진 이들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기적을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나 또한 죽음을 겪고 돌아온 몸이다. 하지만 내가 다시 얻은 생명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 모두의 희망을 전하기 위한 것이라며 스스로 겪은 환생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진솔한 고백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고 그들의 삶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제자들에게 그는 늘 강조했습니다. 너희는 아직 젊으니 한 번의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이미 죽음까지 갔다가 돌아온 몸이다. 그런데도 다시 걸을 수 있다면 너희의 좌절쯤은 반드시 새로운 길로 이어질 수 있다. 이 가르침은 젊은 수행자뿐만 아니라 세속의 백성들에게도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선율 스님을 통해 삶의 희망을 발견했고 그의 존재 자체가 살아있는 구원의 상징처럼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선율의 법문과 삶은 신라 사회 곳곳에 영향을 미치며 많은 이들의 삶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죽음조차 끝이 되지 않는다는 불교적 진리가 그의 환생을 통해 현실에서 확인된 셈이었습니다. 선율은 자신이 받은 두 번째 생명을 단 한순간도 허투루 쓰지 않았고 그 가르침은 시대를 넘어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선율 스님의 환생 이야기는 단지 한 사찰의 전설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소문은 삼시간에 퍼져나가 신라 전역에 알려졌고 백성들뿐 아니라 왕실과 귀족들까지도 그 기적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죽음을 경험하고도 다시 돌아온 자가 있다는 사실은 사람들에게 경외심과 호기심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는 이를 신성한 불가사의로 여겨 선율을 성인처럼 받들었고 또 다른 일부는 그의 환생은 곧 불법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사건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당시 불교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 정치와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끼치던 시기였습니다. 때문에 선율의 환생담은 불교 교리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로 활용되었습니다. 고승들과 학자들은 이 이야기를 두고 다양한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어떤 이는 선율의 사례를 불교의 인연법과 윤회설이 실제로 드러난 증거라고 말했고 또 어떤 이는 그의 간절한 서원이 곧 업을 뛰어넘게 하여 새로운 삶을 허락받게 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백성들은 더욱 단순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진심으로 선한 뜻을 품고 살아간다면 죽음조차 끝이 아니구나. 이는 당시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가난이나 질병, 전쟁으로 인해 좌절하던 이들은 선율의 이야기를 들으며 나에게도 다시 기회가 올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믿음은 불교 사찰의 위상을 높였고 신앙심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의문을 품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일부는 정녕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 라며 의심했고 어떤 학자는 이것은 단순히 상징적 설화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율 스님 자신이 직접 전한 체험담은 거짓이라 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꾸며낸 듯한 화려한 기적을 말하지 않았고 오히려 담담하게 자신이 겪은 회한과 다짐을 전했기 때문에 오히려 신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선율의 환생 이야기는 사실 여부를 넘어 하나의 상징적 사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것은 삶은 끝나지 않는다는 불교적 진리를 체현한 이야기였으며 당시 사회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울림은 오늘날까지 이어져 현대인에게도 다시 일어설 용기와 희망을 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선율 스님의 환생 이야기는 단지 옛날 설화로 끝나지 않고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역시 실패와 좌절을 경험합니다. 사업이 망하거나 직장에서 쫓겨났거나 병으로 삶의 의지를 잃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끼며 다시는 일어날 수 없다고 단정 짓습니다. 그러나 선율의 이야기는 바로 그 순간에 전해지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죽음조차 끝이 아니었다면 지금 우리의 실패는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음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현대에도 수많은 재기의 사례가 있습니다. 한때는 빚더미에 올라 절망했던 사업가가 끊임없는 노력으로 다시 일어나 성공한 이야기는 뉴스에서 종종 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병으로 쓰러져 의사조차 고개를 저었던 사람이 재활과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시 걸어 나온 사례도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끝이라 여겨진 순간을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선율 스님이 저승에서 간절히 청하여 새로운 생명을 얻은 이야기와 본질적으로 닮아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선율의 환생담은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공동체적 가치를 강조합니다. 그는 두 번째 생명을 자기 만족을 위해 쓰지 않고 오직 중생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진정한 재기는 단순히 돈이나 명예를 되찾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실패를 겪은 사람이 다른 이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에 기여할 때 비로소 그 재기는 빛을 발합니다. 어떤 이는 자신이 겪은 좌절을 토대로 상담가가 되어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건강을 잃은 뒤 식습관과 운동을 바꾸어 더 많은 이들에게 건강법을 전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선율의 환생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뜻과 타인을 위한 마음이 있다면 인생의 실패는 새로운 삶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 교훈은 불교적 환생 개념을 넘어 오늘날 우리 모두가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자세입니다. 결국 선율의 전설은 고대 설화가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건네는 강력한 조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선율 스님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하는 사례는 의외로 가까운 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중소기업을 운영하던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회사를 일구며 직원들과 함께 성장했지만 경기 침체와 예기치 못한 위기로 인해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공든 탑이 무너진 순간 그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빚더미에 올라 가족조차 힘겨운 생활을 이어가야 했고 주변에서는 이제 재기는 불가능하다라는 냉정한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좌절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마치 선율 스님이 저승에서 염라대왕에게 간절한 소망을 고백했던 것처럼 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마음을 붙잡았습니다. 스스로를 다잡으며 작은 가게를 열어 다시 시작했고 과거의 실패에서 배운 교훈을 경영에 반영했습니다. 초기에는 어려움이 많았지만 오히려 이전보다 더 깊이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직원들과 신뢰를 쌓으며 점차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지금 그는 지역 사회에서 존경받는 기업가로 자리 잡았고 실패의 경험을 숨기지 않고 젊은이들에게 전하며 멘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는 선율의 환생담과 닮아 있습니다. 죽음 같은 절망의 순간조차 새로운 시작의 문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말이지요. 선율은 환생을 통해 중생을 이롭게 했고 이 사업가는 실패 이후 다시 일어나 사회와 사람들에게 힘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즉, 두 이야기는 시대와 배경은 다르지만 좌절을 통한 각성, 그리고 그 후에 재도약이라는 공통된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러한 이야기는 많습니다. 병으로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서는 사람, 가족의 불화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꾸려가는 사람, 은퇴 후 늦은 나이에 새로운 꿈을 찾아가는 사람 등 모두가 일종의 환생을 경험하는 셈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끝났다라고 단정하지 않는 마음이며 그것이야말로 선율 스님이 저승에서 배워 돌아온 가장 큰 가르침일 것입니다. 선율 스님의 환생담은 단순히 옛날 설화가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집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더욱 깊은 울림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과거의 실패나 회한이 마음을 짓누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늦었다라는 생각이 고개를 들 때 선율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그는 죽음을 경험하고도 새로운 기회를 얻었으며 그 기회를 자기 자신이 아니라 타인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이 점은 시니어 세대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새로운 의미를 찾는 데 큰 자극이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와 환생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비유적으로 보여주는 교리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도 작은 환생이라 할 수 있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마음가짐도 또 하나의 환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선율이 저승에서 돌아와 다시 대품반야경을 배우고 가르쳤던 것처럼 오늘의 시니어들도 인생의 남은 시간을 새로운 배움과 나눔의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선율의 이야기는 후회와 회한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가에 대한 답도 제시합니다. 누구나 살아오면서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았어야 했는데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나 선율처럼 진실한 소망과 올바른 뜻을 품는다면 그 회한조차 새로운 삶을 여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불교는 이를 업의 전환이라고 부릅니다. 과거의 잘못이나 부족함을 새로운 선행으로 바꾸어내는 순간 그것은 짐이 아니라 힘이 됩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젊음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살 것인가 하는 지혜입니다. 선율의 환생담은 바로 그 지혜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죽음조차 끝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실패와 좌절은 결코 마지막이 아닙니다. 다시 배우고 나누고 새로운 꿈을 꾸는 순간 우리 또한 작은 환생을 경험하는 셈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시니어 세대에게 당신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지금도 충분히 새로운 길을 걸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선율 스님의 환생담은 불교의 핵심 교리와도 깊게 맞닿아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는 단순히 죽고 다시 태어나는 과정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 순간 우리의 삶이 변화하고 우리의 의지와 행위에 따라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선율은 자신의 미완의 소망을 간절히 품었고 그것이 업을 전환시켜 환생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 점은 불교에서 강조하는 서원, 즉 맹세의 힘을 잘 보여줍니다. 진실한 서원은 저승의 법도조차 움직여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사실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또한 그의 이야기는 불교의 자비 정신을 실천적으로 드러냅니다. 선율은 다시 살아났지만 그 삶을 자신의 안위를 위해 쓰지 않았습니다. 오직 중생을 위해 대품반야경을 전하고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는 데 헌신했습니다. 이는 불교에서 이상적으로 여기는 보살의 길과도 일치합니다. 즉, 자신만의 해탈에 머무르지 않고 다른 이들을 구제하기 위해 다시 태어난 존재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비의 가르침을 새삼 깊이 깨닫게 되었고 그 울림은 신라 사회 전체에 전해졌습니다. 나아가 선율의 환생담은 윤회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단순히 죽음을 넘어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실패 이후 새로운 길을 찾고 절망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는 모든 순간이 곧 작은 윤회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의 많은 이들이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서듯 불교적 윤회는 우리 삶 속에서 매일 반복되는 작은 환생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선율의 이야기는 불교 교리의 추상적 개념을 사람들의 일상과 맞닿게 만든 살아있는 설화였습니다. 윤회와 서원, 자비라는 세 가지 핵심 교리가 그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단순한 신비담을 넘어 실천적 교훈이 되었습니다. 결국 선율의 환생담은 삶의 방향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 죽음조차도 새로운 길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주며 불교의 가르침을 더욱 사실적으로 느끼게 하는 상징적 이야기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선율 스님의 환생 이야기는 결국 한 사람의 기적담을 넘어 세대를 초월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삶은 언제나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선율은 죽음을 경험하고도 다시 태어나 미완의 뜻을 이루었고 그 삶을 자신만을 위해 쓰지 않고 세상에 베풀었습니다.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특히 좌절을 경험한 시니어 세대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나이가 많아도 몸이 약해져도 혹은 과거의 실패가 크더라도 결코 끝은 아닙니다. 선율처럼 진심 어린 소망을 품고 다시 일어난다면 남은 생은 충분히 새로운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현대사회의 가치관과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빠른 경쟁 속에서 실패는 낙오로 여겨지지만 선율의 환생담은 실패야말로 새로운 삶을 여는 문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업에 실패했든 건강을 잃었든 관계가 무너졌든 그것이 곧 인생의 끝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절망의 순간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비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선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진실하다면 다시 시작할 용기를 가지십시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이 교훈은 더욱 값집니다. 젊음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지혜와 경험은 여전히 남아있고 그것은 새로운 환생의 토대가 될 수 있습니다. 손주를 돌보는 일, 봉사와 나눔, 새로운 취미나 공부에 도전하는 일 모두가 작은 환생입니다. 선율이 대품반야경을 완성하겠다는 소망을 끝내 이룬 것처럼 지금의 우리도 인생의 마지막 장에서 새로운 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국유사의 선율환생은 단순한 불교 설화가 아니라 삶의 두 번째 기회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인간은 더욱 빛날 수 있다는 가르침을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을 넘어 다시 얻은 생명처럼 오늘의 실패와 좌절도 새로운 내일을 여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교훈이 바로 선율 스님이 후세에 남긴 가장 큰 유산이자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반드시 되새겨야 할 메시지입니다.